자, 우리 이제 마지막 한 가지만 좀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법우님, 깔, 저기 맨 뒤에서 두 번째 거예요.
깔리를 잊지 마시오. 그 앞에.
아닌데? 요 맨 뒤에서 두 번째 거.
그 앞에 장.
유경했는데.
아,
맨 뒤에 거에서 두 번째 장.
그 앞에.
<laughs>
아, 깔리를 잊지 마세요. 아.
자, 어, 깔리를 잊지 마세요라는 제목을 잡았어요. 마지마니까야 이십일 번 톱의 비유경에 나오는 일화입니다. 음, 비구들이여, 그와 같이 그대들도 해로움을 제거하고 유익한 법들에 전념하라. 그렇게 하여 그대들도 이 법과 율에서 향상하고 증장하고 충만함을 성취하라 라고 하는데요. 비구들이여, 예전에 이 사와티에 외대히카라고 부르는 <clears throat> 장자의 아내가 있었다. 비구들이여, 장자의 아내 외대히카에게는 이러한 좋은 명성이 퍼져 있었다. 장자의 아내 외대히카는 친절하다. 장자의 아내 외대히카는 겸손하다. 장자의 아내 외대히카는 차분하다라고. 비구들이여, 그런데 장자의 아내 외대히카에게는 깔리라는 하녀가 있었는데, 깔리를 잊지 말자 그랬는데 깔리가 이 하녀 이름이에요. 영리하고 재치있고 일솜씨가 뛰어났다. 비구들이여, 그때 하녀 깔리에게 이런 생각이 들었다. 우리 마님께서는 이런 좋은 명성이 퍼져 있다. 장자의 아내 외대히카는 친절하다. 장자의 아내 외대히카는 겸손하다. 장자의 아내 외대히카는 차분하다라고. 그런데 우리 마님은 일. 안으로는 사실은 화가 있지만 드러내지 않을 뿐인가? 아니면 없는 것일까? 이. 아니면 우리 마님은 안으로는 사실은 화가 있지만 내 일솜씨가 뛰어나니까 드러내지 않을 뿐인가? 어, 드러나지 않을 뿐인가? 아니면 없는 것일까? 나는 마님을 시험해보리라. 여기서 참 좀 웃기는 이야기지요. 어, 아니, 우리 마님이 <laughs> 겸손하고, 그러니까 친절하고 겸손하고 차분해요. 그렇게 소문이 났어요. 그래서 나한테도 참 잘해줘요. 그러면 와, 이렇게 친절하고 겸손하고 차분해서 나한테도 잘해주는 우리 마님 참 고맙고 내가 우리 마님을 잘 모셔야겠다. 요렇게 생각하고 같이 살아가면 참 편하고 좋을 것 같거든요. 근데 깔리라고 하는 요 하녀가 무슨 생각을 해요?
시험을
우리 마님이 정말 그런 걸까? 아니면 또 속으로는 안 그런데 겉으로만 그런 걸까?
시험에 들 때
네. <laughs> 아니면 내 솜씨가 뛰어나서 나한테 화를 안 내는 걸까? 아니 요거를 왜 그거를 시험을 해봐야 되냐고요. 그냥 이렇게 친절하고 겸손하고 차분하고 나한테 잘해주시는 우리 마님하고 같이 잘 살아가면 될 텐데.
인간의 심리.
그죠? 그게 답이라. 아니 이게 근데 참 묘하게 사람들 사는 꼴이 그래요. 그냥 그대로 이렇게 잘 화합해서 살아가면 될 텐데 꼭 내가 테스트 해봐야지. <laughs> 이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어, 지금 요 비유에서 지금 딱 그거를 우리가 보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이제 시험을 실제 하는 거예요. 비구들이여, 어느 때 하녀 깔리는 낮이 다 되어서야 일어났다. 비구들이여, 그러자 장자의 아내 외대희가는 하녀 깔리에게 이렇게 말했다. 예, 깔리야. 왜 그러셔요, 마님? 이렇게 낮이, 낮이 다 되어, 낮이 다 되어서야 일어나다니 어디 불편한 데라도 있느냐? 마님, 아무 일도 아니에요. 이 못된 것아, 벌건 대낮에 일어나서는 아무 일도 아니라니. 이렇게 말하면서 화내고 언짢은 마음으로 쏘아보았다. 그럴만하죠. 어, 이 똑똑하고 빠릿빠릿한 하녀가 어느 날 갑자기 늦잠을 자가지고 낮이 다 돼서 일어났으니 마님 입장에서는 걱정도 되고 하니까 <laughs> 깔리야 해가지고 무슨 일이 있느냐 하니까 아무 일도 아니에요 이래 하니까 아니 이게 요 놈이 그동안 좀 이뻐해졌더니만은 아주 못된 놈이네 이래가지고 어, 한마디 하는 거죠 뭐. 그랬더니 이제 비구들이요. 그러자 하녀 깔리에게 이런 생각이 들었다. 우리 마님은 일. 안으로는 사실은 화가 있지만 드러내지 않았을 뿐 없는 것이 아니다. 궁금증이 풀린 거예요. 시험해가지고. 이. 우리 마님은 안으로는 사실은 화가 있지만 내 일솜씨가 뛰어나니까 드러내지 않을 뿐 없는 것은 아니다. 라고 일 차 확인을 했어요. 그리고는 나는 마님을 더 시험해보리라. 아예 그냥 도장을 찍으리라. <laughs> 비구들이여, 그러자 하녀 깔리는 더 늦은 한낮에 일어났다. 이렇게 말하면서 어, 그랬더니 이제 다시 무슨 일이 있느냐 이렇게 이제 해서 어, 이렇게 말하면서 화내고 언짢은 마음으로 불쾌한 말을 내뱉었다. 비구들이여, 그러자 하녀 깔리는 더 늦은 대낮에 일어났다. 이렇게 말하면서 화내고 언짢은 마음으로 빗장을 집어 머리를 쳐서 깔리의 머리가 터졌다. 한번 딱 테스트를 해보니까 우리 마님이 사실 이게 아니거든. 더 시험을 해봐야지. 그래서 더 늦게 일어나니까 또 뭐라 하고, 더 늦게 일어나니까 또 뭐라 하고, 이런 걸 이제 반복한 거죠. 그러다가 마지막에는 아주 늦은 대낮에 일어났더니 이런 문제가 생긴 거야. 무슨 일이 있느냐? 아니에요. 이랬더니만은 못된 것 같으니 이러면서 화내고 언짢은 마음으로 빗장을 집어 머리를 쳐서 깔리의 머리가 터졌다. 폭력까지 이제 행사가 된 거죠. 비구들이여, 그러자 하녀 깔리는 머리가 터진 채 피를 흘리며 이웃들에게 한탄을 하고 다녔다. 사모님들, 친절한 분이 한 짓을 보세요. 겸손한 분이 한 짓을 보세요. 차분한 분이 한 짓을 보세요. 어떻게 하나뿐인 하녀가 낮이 다 되어 일어났다고 화내고 언짢은, 언짢은 마음으로 빗장을 거는 못을 집어 머리를 쳐서 머리가 깨지게 할 수 있습니까? 비구들이여, 그러자 장자의 아내 외대히카에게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런 오명이 퍼졌다. 장자의 아내 외대히카는 흉악하다. 장자의 아내 외대히카는 겸손하지 않다. 장자의 아내 외대히카는 차분하지 않다라고. 비구들이여, 이와 같이 여기 어떤 비구는 기분 나쁜 말을 맞닥뜨리지 않는 한 매우 친절하고 매우 겸손하고 매우 차분하다. 비구들이여, 그러나 비구가 기분 나쁜 말을 맞닥뜨렸을 때 참으로 그가 친절한지 알 수 있고 겸손한지 알 수 있고 차분한지 알 수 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제목을 깔리를 잊지 마세요 라고 했거든요. 무슨 이유냐 하면 이게요, 우리가 살다 보면 뭐 마음에 드는 사람도 있고 마음에 안 드는 사람도 있고, 어떤 때는 마음에 들던 사람이 평상시와 다르게 내 마음, 내 속을 긁어내는 경우도 있고, 뭐 요래할 때 보면 사실은 화가 나지요. 속상하지요. 이럴 때에 너 왜 그러는데? 너 뭐야? 너 미쳤니? 하면서 속상함을 드러내면 그때부터 마음에 안 들던 사람은 더 마음에 안 들어질 거고, 마음에 들다가도 속, 속을 긁는 요 사람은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돼버릴 거고 관계가 나빠지겠죠. 그러다 보면 이 사람들은 다니면서 아무개 그 사람? 에이, 겉만 보고 판단하지 마. 그 사람 이런 사람이야. 내가 가까이 있어서 알잖아. 뭐 이래 된다고요.
살다가 참 자주 만날 수, 마, 자주 부딪힐 수 있는 이러한 불만족스러운 경우, 이때에 이렇게 하자는 거예요. 깔리를 잊지 마세요. 깔리를 기억하세요. 아, 얘가 왜 또 지금 나를 속을 긁을까? 요때 아, 톱의 비유경에 나오는 깔리라는 하녀가 자기 마님을 시험하느라고 시험 몇 번을 잘못 거치다 보니까 친절하고 겸손하고 차분한 마님에서 흉악한 마님이 돼버리는, 어이구, 얘가 깔리처럼 나를 시험하고 있구나. 내가 네 시험에 넘어갈 줄 아니? 누가 속을 긁어대도 거기에 즉각 반응해가지고 뭐야! 이렇게 대응하지 않고, 그래, 너가 시험하는 줄 내가 안다. 내가 네 시험에 빠지지 않을 거요? 라고 해서 이때 쓰는 말이 뭐예요? 평상심을 잃지 않는 거죠. 내 마음이 상대방 때문에 흔들려가지고 들떠가지고 안 좋은 상황으로 관계를 만들지 않고, 그가 그렇다 해도 나는 평상심을 지켜서 그래, 네가 좀 긁어도 나는 이겨낼 것이요 라고 그 대화의 자리를 넘겨야 된다라는 거죠. 짠디 부부님, 우리 살다 보면 정말 이런 경우 많거든요. 어, 우리 정말 같이 기억할 일입니다. 깔리를 잊지 맙시다. 지금 나한테 불편을 주는 저 사람이 깔리여서 아, 나를 시험하고 있다 라는 부분, 요거를 잊지 않으면 사람과의 관계에서 어, 해침당할 일이 별로 없다라는 부분. 그러니까 뭐 오늘 저기 이 년에 걸친 새출발법회를 마무리하는 자리에서 저는요, 깔리를 잊지 맙시다라고 하는 이야기. 참 많은 사람들이 나를 시험하고 있다라는 이러한 알아차림에 의해서 내 삶이 남의 의도에 이끌려가지고 거칠어지지 않아야 한다라는 부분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자, 경전의 나머지 부분은 여러분 읽어보시고요. 이 경전의 제목이 톱의 비유경이거든요. 음, 자, 삼 페이지 제일 아래로 가서 음, 삼 페이지 제일 아래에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여러 가지 비유를 통해 다른 사람들에 의한 방해를, 아, 방해의 작용을 말하고, 그러나 이와 같이 공부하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다고 알려줍니다. 하면서 톱의 비유가 나와요. 비구들이여, 만일 양쪽에 날이 달린 톱으로 도둑이나 첩자가 사지를 마디마디 잘라낸다, 잘라낸다 하더라도 그들에 대해 마음을 더럽힌다면 그는 나의 가르침을 따르는 자가 아니다. 광자법우님, 요 비유요. 요 비유 좀 어디서 본 듯하지 않은가요? 금강경에 인욕선인, 인욕선인 얘기를 하면서 뭐, 뭐 신체 절절하래 뭐 이렇게 나오던가요?
아, 인격성, 예, 예. 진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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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하여간 도적대가 내 몸을 갈기, 갈기 갈기 찢어내도
마음이 흔들리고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거잖아요. 아마도 이제 그 비유가 이 톱의 비유경 이 비유를 좀 더 확장한 비유가 아닐까 싶어요. 어쨌든 이제 부처님께서도 수행자라면 어떠한 경우에도 흔들리지 않도록.
음, 좀 힘들겠네요.
힘든 일이죠.
힘들지. 이게 보통 힘든 게
<laughs> 아, 그럼요. 어, 힘든 일이죠. 그러나 음, 그러한 비유를 새겨서 아, 오늘도 저 깔리가 나를 시험하고 있구나 라는 이런 마음으로 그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대하면 삶의 가운데에서 생겨나는 많은 문제들이 해소될 것이다 라는 부분을 말하고 싶어요. 자, 마지막 이렇게 나왔네요. 비구들이여, 그러므로 이 톱의 비유를 통한 교훈을 항상 자의하여라. 그대들에게 이것은 긴 세월 이로움과 행복이 될 것이다. 자, 우리 다시 한번 깔리를 잊지 마세요 라고 하면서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쨌든 그 지난 이 년간 일 년은 부산에서 진행했고요. 일 년은 서울에서 진행한 새출발법회 이 년 과정을 오늘 마무리했습니다. 당분간은 좀 쉬다가 적절한 때가 되면 새출발법회 다시 개설하도록 그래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스님, 근데 기독교에서는 이 깔리, 지금 이 저기 뭐야 주인 마님을 비난하지 않고 깔리를 비난해요.
음. 네.
남을 시험에 들게 하는 자는 죄를 받나니, 그러니까는 깔리가 저건데 사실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 그러니까는 내 마음을 상하지 않는 그 상황에 계속 있다면은 그 사람은 화를 낼 일이 없잖아요.
<laughs> 그렇네. <laughs> 네. 네네.
그렇죠?
아주 좋은 세상이죠.
그렇죠. 그러니까는 그 사람의 그 어, 수준을 알 수가 없다고요. 왜냐면 내가 다 누가 나를 다 존경하고 나를 다 갖다 주고 나한테 다 이렇게 하는데 내가 왜 화를 내겠어요.
네.
그렇죠? 모르죠.
그죠.
근데 어떤 상황이 바뀌어가지고 진짜 뭐 깔리가 이게 시험하듯이 어떤 상황에 맞닥뜨릴 때 내가 어떻게 행동하느냐. 사실 자, 어쩌면 자신도 모르고 있을 수도 몰라요. 그런 상황이 없었다면. 그래서 우리가 어, 볼 때 어, 위선이냐 위선이 아니냐 할 때 많이 이제 어, 토론하는 그건데 사실 이, 그, 이 마님이 어, 수행이 된 사람이라면은
네.
시험이건 아니건 그런 평정은 어,
음. 그러니까 불교에서는 그걸 원하네.
그렇죠. 원, 원칙적으로 수행이 잘 돼가지고 어떤 상황이 맞닥뜨려도 뒷머리 굴리지 않고 그냥 내 마치 천성처럼 그 수행에 의해서 닦아진 그 모습이 그대로 보여주는 거를 이제 에, 뭐, 어, 어, 최상의 것으로 하겠죠.
음. 음. 네. 음.
그러나 아 사실 부처님이 말씀,
아니 그러니까 지금 말씀을 보면 이제 그렇게 볼 수 있다는 거네요.
예,
불교는 어떠한 상황이 닥쳐도 스스로를 보호하라라는 가르침을 줬다면, 어, 방금 말씀하신 그 측면은 기독교에서는 그러한 상황, 문제 상황을 만들지 않도록 하라라고 사회에 대한 규범을 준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기독교라면 이제 깔리를 아주 못된 나, 남을
음. 음.
시험에 들게 하는
시험에 들게 하는, 예, 그렇다.
네.
그리고 그,
아, 물론 불교에서도 그러다 보면 이 비유가 깔리가 잘한다라는 얘기는 아니죠.
음. 아, 그러나 당,
다만 현실이
예.
예, 핵심은 이제 예, 사실
세상에는 그런 사람이 있다라는 거고, 그런 경우에 어찌 해야 될까? 이 부분이죠.
예, 핵심은 사실 마님이 어떤 상황에 부딪혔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음. 그렇죠.
평상심을 잊지
어떻게
네,
말아라.
어,
네.
예.
어떻게 행, 행위를 하느냐 그에 초점을 둔 것이고.